큰 사람들은 어디서 주로 볼 수 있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걸 가지고 형님파라고 해요. 형님들. 형님들 있잖아요. 깍두기들. 깍두기 같은 사람들 있잖아요. 왜? 이 사람들 우리가 이렇게 태양인이라 그래요. 어. 그 다음에 아, 무슨 걱정이 있어도 하룻밤 자고 나면 싹 없어져. 그냥 먹고 마시고 노는데 생각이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목표는 정해놨지만 아이 그건 내일 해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죠. 일명 먹고 놀자파, 한량파, 날라리파들이 있어. 여기가 날라리파들이야. 소양파, 소양이들이. 걱정이 없어. 이 사람들은 거기 비해서 아주 범생이들이 있어요. 매일 기록하고 꼼꼼하게 체크하고 수첩 갖고 다니면서 그 다음에 말 나오면 뭐 토론하고 뭐 하는 사람들이 있죠. 이 범생이 파들이 어디냐면 여기야. 범생이 파들. 그래서 공부를 잘한다고요, 이런 사람들은. 그 다음에 논리적이고 주관적이고 그래요. 여기에 비해서 어떤 그 정신의 영역을 추구하고 좀 고상하고 종교적이고, 응? 그 다음에 어떤 그런 예술성 자기만의 끼를 가지고선 자기만의 세계에서 홀로 겉도는 사람들이 있죠. 정신의 세계를 추구하거나, 응? 그러면서 하는 사람들, 이 정신의 영역을 추구하는 사람들, 자기만의 독특한 개성이 강한 사람들이 있어요. 음. 이 우리가 따져보면은 여러분 어디에 속하세요? 범생이파에 속하세요? 날라리파에 속하세요? 아니면 형님파에 속하세요? 아니면 교주파에 속하세요? 응? 어디에 속하시는지 여러분 나오시겠죠? 그럼 이거를 우리가 형태로 봐서 그렇고, 그럼 이제 이렇게 볼까요? 건강 시간이니까 오장육부로 우리가 한번 볼까요? 오장육부로? 오장육부로 봐서 나는 아주 나는 나는 간은 나쁜데 폐는 좋다. 폐장, 폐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태양인이에요. 태양인들. 여러분 형님들은 술을 많이 먹을 것 같죠? 술 잘 먹을 것 같죠? 실제 아니에요. 음, 실제 아니라고. 근데 여기에 비해서 태음인들은 폐는 나쁜데 어디가? 간은 또 기가 막히게 좋아.
그래서 태음인들은 술을 참 잘 먹는답니다. 그래서 여기가, 여기가 이 교주파들이거든요. 교주파들. 이 교주파들은 직장이 뭐가 많다 그랬나요, 제가요? 정치인들, 기업가들, 그 다음에 성공할 확률이 높은 사람들 있죠? 이 많아요. 정치인, 그 다음 기업가들. 왜? 그 사람들은 술과 관련이 있어요, 실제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아시지만 폐가 좋다고 한다는 것은 뭐가 좋다는 거예요, 여러분? 외부로 드러나는 것 중에서. 폐. 폐와 관련한 게 뭐예요? 폐. 피부. 피부라고. 그래서 여러분이 혹시 나는 피부가 좋아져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제가 특히 뭐 요즘은 남녀 구별이 없이 화장품에 대해서는 그렇죠? 피부에 다 관심이 있잖아요, 성형에. 피부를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기-, 장기의 기능을 활성화시켜야 되냐면 폐야. 그럼 폐를 가장 좋게 하는 방법은 뭐예요, 여러분? 돈 안 들이고. 그게 운동이야. 그 운동, 운동 중에서 폐의 기능을 활성화시키려면 산을 다니면서 땀을 내주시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화장품보다 보약보다 더 좋은 아주 명품 화장품 뭐예요? 운동이에요. 산이에요, 산. 그래서 여러분이 피부를 좋게 하고자 한다면은 산에 다니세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야. 산에 갔다 오면 그 좋은 공기 먹고 와가지고 밑에 와서 기분 좋다고 뭐 하나요? 개고기 먹고 오리 먹고, 아이 뭐 그렇게 먹고 지가면 좋지. 근데 전부 다 반납을, 그쵸? 아, 술로다가 전부 다 그날 건강을 싹 다 반납해. 그 산에 갔다 오면 또 피곤한 거야 이게. 여러분, 운동해서 피곤했다고 한다면 그 운동 안 한 거예요. 운동을 하고 나잖아요. 아주 몸이 있죠. 마약이에요. 근데 어떤 사람은 운동했는데 피곤하대. 그건 운동을 어떻게 한 거예요? 우습게 한 거예요. 천천히 걸었다든가, 어. 일은 하면 피곤한데 운동을 하면 몸이 가벼워져야 돼요. 아무리 피곤해도 운동하면 몸이 가벼워져요. 땀을 내고 체내 활성화를 시켰기 때문에. 근데 일하는 속도보다도 이 내 몸 움직이는 거를 느리게 하거나 하면은 피곤해집니다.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이 폐를 좋게 한다고 하는 것은 운동해라. 그 피부가 좋다. 여러분들 보시면 태양인들은 피부가 허여멀거예요. 어, 사람들이 살도 찌고 얼굴도 크고 해서 허여.